어우, 잠시 참자. 아. 어? 한사무관.
한 사무관은 방금 전까지 사무실에 있었는데?
갑자기 한순간에 뿅 하고 사라졌단 말이지.
아니 어제 어떻게 된 거예요?
아, 어제 배탈이 나서요. 화장실 갔다가 바로 집에 갔어요.
그래요? 근데 저기
비상, 비상! 내일 기자간담회가 잡혔어.
네? 내일요?
여름철 폭염 대비 공사 현장 안전점검하는 거랑 하반기 국민체감 조달개혁, AI 혁신제품 시범 구매까지. 하, 브리핑 자료랑 준비하려면 이거 이거 오늘 야근각인데.
야근이요?
사직서.
이거 어쩌지? 와이프 병원 갔다가 애들 하원도 시켜야 하는데. 조심해야 하는데 어쩔 수 없겠어.
조달맨.
지금 상황이 좀 복잡해. 너는 여기 적어둔 일들 좀 도와줘. 병원, 학원, 댕댕이 유치원, 접수 완료. 너는 여기 있는 자료들을 최대한 빨리 정리해줘. 특히 여름철 안전점검권은 더 신경 써주고. 응. 아, 여기서 절대, 절대 나가면 안 돼. 내 정체를 의심하는 사람 있어.
응, 알겠어. 걱정하지 마.
아, 깜짝이야. 사무관님 전화요.
아, 문자가 왔네요. 근데 이중관이 표정이 안 좋은데요?
아, 요즘 잠을 잘 못 자서요. 계속 가위에 눌려가지고요.
네? 가위요?
아, 근데요, 사무관님. 그 얘기 들으셨어요? 조달청에도 귀신이 있대요.
귀신이요? 에이, 설마요.
나도 들었어.
깜짝이야. 과장님 놀랬잖아요.
지난 2025년 7월 6일 밤 9시 30분 당직 중에 정대원한테 들은 이야기인데 조달청 복도에서 귀신을 봤다는 목격담이 여럿 있었대.
진짜 오늘 야근하다가 귀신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귀신은 자기 이야기할 때 나온대요.
어? 저게 왜 켜지지? 바이러스 세균도 살균하는 공기청정기라 그랬는데 혹시 이건 누가 방귀 낀 거 아니야?
과장님, 곧 시뻘벗겨져서 그런 거 아니에요?
에이, 그건 아니지. 동기 중에 세균이 있겠지. 자, 얼른 저녁이나 먹으러 갑시다.
소름깜. 어, 뭐야. 지금 나보고 여기서 자라는 거야? 에휴. 어? 누가 준 거지?
커피 좀 마셔야겠다. 누가 지나갔는데?
뭐였지? 어, 정신 차려.
과장님, 어디 가세요?
어, 나 세수 좀 하고 오려고.
아, 네.
어우, 정신 차리자. 아. 어? 한사무관.
잠깐, 한 사무관은 방금 전까지 사무실에 있었는데?
어? 과장님? 과장님! 과장님! 과장님 괜찮으세요?
어, 어, 야, 귀신, 귀신, 아, 뭐, 아, 아,
어? 웬일이에요 이게?
과장님, 괜찮으세요? 어?
한명일이가 둘, 어.
설마 복제가?
한명일이 둘?
어?
설마. 절대 나오지 말랬는데 어디 간 거야? 서도청이랑 마주치기라도 하면 안 돼! 막아야 해!
한사모님?
다들 야근하느라 힘들 테니까 간식 하나씩.
조달맨. 매일 아침 눈을 뜨면 새로운 하루가 시작돼. 나에게 주어진 24시간, 힘들어도 괜찮아, 혼자가 아니야. 조달맨 조달맨 우리는 하나. 보이지 않아도 느낄 수 있어. 조달맨.